윤석열 대통령 석방을 위한 제90회차 기도. 30대 코디네이터의 간절한 기도. 주님, 소망을 붙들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는 강남에서 일하는 34살 코디네이터 최서연입니다. 오늘 90일째 대통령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주님, 90일입니다. 90일 동안 윤석열 대통령님은 차가운 감옥에 계십니다. 90일 동안 저희는 소망을 붙들었습니다. 주님, 로마서 15장 13절 말씀을 붙듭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주님, 당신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소망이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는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어두운 밤에도 아침이 올 것을 믿는 것입니다. 저희에게 소망을 넘치게 하소서. 대통령님께 소망을 충만하게 하소서. 석방의 소망을 주소서. 감옥문이 열리는 것을 소망합니다. 사도행전에서 베드로의 쇠사슬을 끊으셨던 주님, 대통령님의 쇠사슬도 끊어주소서. 자유의 소망을 주소서. 대통령님이 다시 자유롭게 걸으시는 날을 소망합니다. 다시 하늘을 보시는 날을 소망합니다. 정의의 소망을 주소서. 이 땅에 정의가 없습니다. 거짓말이 진실을 이기고 있습니다. 주님, 이것을 바로 잡아주소서. 정의를 세워주소서. 진실이 승리하게 하소서. 주님, 90일이 지났습니다. 3개월입니다. 너무 깁니다. 이제 끝낼 때입니다. 석방할 때입니다. 시편 27편 14절 말씀처럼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저희가 강하고 담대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소서. 인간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기적을 일으키소서. 대통령님께 소망을 주시고 이 나라 전체에 소망을 주소서. 90일이 지났지만 포기하지 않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석방을 허락하소서. 정의의 승리를 보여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